불이 나게 달려왔다! 4.5 후반 픽업 라인업 지금 함께 보시죠. 드디어 왔습니다. 물의 용왕. 여러분들 기다렸죠? 특히 뉴비분들, 느비예트가 처음 나왔을 때 시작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아마 손꼽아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원석 굉장히 잘 아끼셨을 것 같은데요. 준비가 되셨다면은 지금 바로 느비예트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른 5성 캐릭터로는 카즈하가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청록의 마스터 카즈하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를 뽑고 나서 서약을 굳이 뽑아야 되느냐? 그건 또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카즈하를 뽑으신 분들은 1돌 경험해보고 싶으시다, 재래검 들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 승고링님, 카즈하 원마 캐릭터인데 얘한테 왜 재래검을 들려주나요? 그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카즈하가 생각보다 원충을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. 시계를 원충 시계 말고 원마 시계 주신 다음에 부업에서 원충 챙기시고 재래검 들려준 다음에 원수 전투 스킬을 연속으로 두 번 띄워보잖아요. 요거 재미있습니다. 아직 명함인 카즈하이신 분들 재래검을 들려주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서 함께 챙길 수 있는 4성 라인업을 보신다면은 우리 뉴비분들은 아직 불원소 메인 딜러 캐릭터 없으신 분들에게 연비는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굉장히 괜찮은 강공격 불원소 법구 캐릭터거든요. 그래갖고 저는 추천하는 바이고요. 행추, 이왕이면 느비예트나 카즈하를 뽑으실 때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 해갖고 행추를 풀돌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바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스토리를 밀 때 한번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바바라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픽업 라인업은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성능을 갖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바바라도 괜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4성 라인업도 너무 탄탄하다. 그리고 이야기를 더 하자면 느비예트 같은 경우에는 명함으로 쓸 수 있고요. 무기가 이왕이면 전용 무기를 들려주는 게 가장 플레이하기 편하지만 정 없으신 분들은 기획 무기인 제사의 옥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캐릭터 라인업은 봤어요. 무기 라인업도 굉장히 탄탄합니다. 영원히 샘솟는 법전과 그리고 오래된 자유의 서약, 이 무기 둘 다 굉장히 성능이 뛰어난 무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5성 무기들 도전해보는 것도 추천드리는데 4성 라인업에 보시면은 페보대검도 있고 페보창도 있고, 이 두 가지가 있긴 하지만 약간 아쉬운 무기들이 있죠. 이제 뭐 유야의 왈츠라던가 뒷골목 법구, 그리고 피리검. 조금은 4성 라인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5성 라인업만 보면은 굉장히 구미가 당기는 그런 픽업 라인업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도 페보창 같은 경우에는 쓰임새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전용 무기를 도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? 그러면은 페보창을 꼭 챙겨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제 다음 4.6 버전에서는 아를레키노가 나오게 되는데 아를레키노랑 같이 나올 4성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일지도 귀추가 주목되는 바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석을 잘 모으시기도 해야 되고 가챠 계획을 잘 짜셔서 픽업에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비틱 되세요. 유바!